조기 입학 세미나를 10월 달에 열기로 했습니다. 지난 동영상에도 얼핏 말씀드린 것 같긴 한데 10월 10일 화요일이죠. 화요일 저녁에는 이제 온라인으로, 그 다음에 10월 13일 금요일은 오프라인으로 저희 센터에 이제 오전 10시에 우리 GS 센터 교대역 앞에 있는 G5 센트럴 플라자 5층 519호에서 오프라인으로 조기 입학 세미나를 엽니다. 사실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16년생 중에서도 조기 입학을 해서 지금 이미 2학년이 된 가족들도 한 20여 가족, 물론 이제 더 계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좀 불안해 하셔가지고 1학년 입학시켜 놓고 잘 한 거 맞아. 이거 뭐 이제 그런 불안함을 달래드리기 위해서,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그때 학년 초에 실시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17년생들도 올해 초에 1학년 됐을 때 실시했습니다. 근데 18년생은 이제 미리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10월 달에 하려고. 왜냐면 10월 달부터 조기 입학 신청서를 받기 때문에 제가 2년 동안 뭐 그 세미나를 열어서 확인도 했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 그 이전에도 이제 조기 입학한 가족들이 우리 이든 커뮤니티 안에서 꽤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에 대한 피드백을 계속 듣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뭐 그 조기 입학이 절대적으로 유리하다, 아이들한테 큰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뭐 계속 해왔지만, 그런 조기 입학 부모들을 대상으로 한 세미나를 이렇게 해마다 열면서 제가 더욱 확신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때 참석하신 조기 입학 부모님들 대상으로도 이제 카톡방을 하나 만들어 놓고 제가 요번에도 이제 피드백을 또 받았거든요. 절대적으로 압도적인 다수도가 만족도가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말하자면 저를 이제 찾아오신 분들이 이제 남학생의 경우는 이제 초등학교 3, 4학년이 제일 많았고요. 이제 여학생인 경우에는 좀 아이가 학교 다니기 점점 힘들어요. 뭐 여태까지 잘 다니고 선생님은 괜찮다고 그러는데 애는 점점 진짜 학교에 대한 흥미를 잃어가고 있어요. 뭐 이런 것들이 초등학교 5, 6학년에 많이 나타나거든요, 여학생들은. 근데 지금 그전에는 뜨문뜨문 이제 조기 입학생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될 텐데 그렇게 하세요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지만, 지금처럼 정말 20가족, 30가족 이상이 집단적으로 조기 입학을 실시했고 그분들의 그 학교 생활 상태를 봤더니요, 그러한 위험성이 대폭 감소되었다는 것을 제가 아주 몸으로 느낍니다. 그 피드백들이 뭐 말하자면요, 저의 도움이 별로 필요 없어요. 그냥 보통 아이들처럼 잘 지내는 거예요. 신기하지 않아요? 말하자면 그냥 조기 입학 1년을 시켰을 뿐인데 저하고 만남이 있지 않았던 상태에서 그냥 정상적인 나이에 정상적인 입학을 해가지고 학교를 다녔더니 이제 저학년일수록 이제 남학생들 중에서 조금 고학년 되면 여학생들 중에서 학교를 잘 못 다녀 하는 그런 것들을 계속 제가 그런 가족들이 저를 찾아와서 하소연을 하는 그런 건데, 조기 입학이란 아주 간단한 한 가지 조치를 취했더니 전혀 그런 현상이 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확신을 갖고 어떻게 보면 제 사업이라는 측면에서는 제 고객을 없애는 거예요. <laughs> 말하자면 우리의 뭐 공부 잘 시켜주세요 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제가 컨설팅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학교가 좀 어려워요 하는 사람들 대상으로 하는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그 고지능자의 학교 부적응 현상이 이런 간단한 한 가지의 결정, 조치만으로서 대폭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의 고객군을 줄이는 경우가 되는 겁니다. <laughs> 물론 제가 한 사람이 작용해서 뭐 그게 얼마나 큰 작용을 하겠어요. 하긴 하지만 이 고지능자 아이들은 워낙 전체 인구에 비해서는 굉장히 소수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제 말이 전혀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럼 난 사업적으로 내가 바보짓을 하고 있어요. 우리 cannibalization이라고 얘기합니다. 마케팅에서는요. <laughs> 자기 동족을 잡아먹는다. 자기 시장을 자기가 잡아먹는다. 뭐 그런 표현을 하는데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이런 문제가 안 생기게 되면요, 저희들은 사실은 문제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보다 더 진취적인 프로그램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말하자면 아이들이 학교생활 부적응의 정도가 낮아지게 되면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이 아이들이 자기 잠재력을 더 공격적으로 더 높은 차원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과감한 시도를 할 수 있는 여지가 더 생기는 겁니다. 제가 지향하는 건 그런 거예요. 아이들이 사실은 이렇게 간단한 조기 입학이라는 결정 하나로 해서 그런 학교 생활에 여러 가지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나 어려움들을 사전에 예방하고, 그렇기 때문에 학교 생활 잘하고 있지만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 생활 잘하고 있지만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얘들의 잠재력을 확장할 수 있는 더 많은 시간과 기회와 아이들의 튼튼한 정서적 상태를 우리의 자산으로 삼아가지고 정말 아이들을 천상을 나는 새로 키워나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지금은 꽤 많은 분들이 여전히 정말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상태로 찾아와 가지고 얘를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얘가 왜 그럴까요? 그런 이제 어려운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학교 생활을 잘하고 있지만 이거로 부족한 것 같지 않아요. 얘네들한테 훨씬 더 좀 더 높은 뜻을 가지고 조금 더 고차원적인, 그리고 훨씬 더 아이에게 큰 꿈을 꿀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 줍시다. 그런 건설적이고 진취적이고 발전적인 노력에 이든이라는 커뮤니티가 이제 힘을 합쳐나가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올해는 더 조금 말하자면 18년생 중에 조기 입학을 결정을 해서 아 이거 뭐 대물릴 수는 없고 이거 잘한 거 많은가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세미나를 했는데, 올해는 한 발 앞서서 10월 달부터 조기 입학 신청서를 주민센터에서 받으니까 그것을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하시라는 차원에서 한 발 먼저 오리엔테이션을 하려고 합니다. 뭐 필요하면 이분들이 입학하고 나서 3월, 4월경에 뭐 역시 괜히 한 거 아닌가 그런 불안한 감이 있으면 세미나를 한번 더 열어드릴 수 있는데, 올해는 좀 더 공격적으로 입학 결정 직전에, 그리고 조기 입학 신청서를 쓸 수 있는 요 10월 첫 달에 오리엔테이션을 설명회를 갖기로 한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올 초죠. 올 초에 이제 17년생 이제 조기 입학 세미나 때 제가 16년생 조기 입학하신 선배 어머님들 세 분을 이제 초대를 했죠. 초대를 해가지고 사실은 좀 그때 수고비라도 좀 챙겨 드렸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한 것 같네요. 네. 올해는 좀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마찬가지로 17년생 조기 입학을 하신 부모들 중에서 몇 분을 초대를 해서 18년생 부모들이 이제 조기 입학을 할지 말지, 조기 입학 신청서 쓸지 말지 이제 고민하는 분들한테 경험담을 좀 나눠주시도록 제가 어레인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자원봉사자를 받고 있어요. 뭐 근데 벌써 이미 몇 분 확보되어서 뭐 꼭 좀 더 많이 해주세요. 그럴 필요 없지만 인원이 많아도 상관없죠. 뭐 나름대로의 경험치가 다양하게 계실 테니까 더 많은 분이 호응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날짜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10월 10일 화요일 7시 정도에 온라인으로 줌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10월 13일 금요일 오전 10시에 오프라인으로 저희 센터에서 진행합니다. 두 번의 그 기회를 제공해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각각 시간이 맞는 분들 중에서 저희 아이가 지금 5학년이에요, 4학년, 그런 분도 상관없고요. 뭐 1학년이에요, 2학년이에요, 뭐 인 분들은 좀 더 직접적인 뭐 경험담을 해주실 수도 있을 테고, 사실은요, <laughs> 3학년이나 4학년쯤 되면요, 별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별거 아니에요. 그냥 보통 아이들하고 전혀 사실 손색 없이 잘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쓸데없는 걱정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기억이 말하자면 이제 별일 아니니까 기억이 날 게 없어요. 뭐 그런 모두가 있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16년생 할 적에는 제가 뭐 그때는 이제 갑자기 이제 그런 사전에 그 선배 그룹 중에서 조기 입학한 학부모 집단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친한 분한테 이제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요번에 우리 네이버 카페 그 불합격 수기 써가지고 이제 뭐 굉장히 조회수가 많이 나온 이제 인천에 사시는 카페인님이 이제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laughs> 근데 카페인님 아이 경우는 사실은 조금 좀 특별한 경우였어요. 뭐 말하자면 얘가 방송에 출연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얘가 조기 입학생이라는 걸 동네방네 다 아는 <laughs> 상황이 되어가지고 좀 특별한 경험을 하신 경우에 이제, 그런데 뭐 그래도 괜찮아요 하는 입장이긴 하지만, 그런 식으로 뭐 누구나 다 아는 제 조기 입학생이야 뭐 이렇게 되는 상황은 사실 좀 특별하죠. 왜냐하면 대부분 잘 모릅니다. 내가 떠들고 다니기 전에 <laughs> 잘 몰라요. 그러니까 제가 입학을 하시고 나서 굳이 우리 아이 조기 입학생이에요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laughs> 잘 몰라요. 애들도 모르고 부모들도 잘 모르고. 왜냐면 애들이 편차가 크거든요. 유난히 작아가지고요. 사람들이 물어보면, 왜냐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똑같은 그 해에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28년생, 이제 원래는 이제 내년 3월에 17년생이 입학을 하겠지만, 그 17년생, 58년 아이들이 이렇게 다 같이 입학을 해도 1월생부터 12월생까지 있는 거예요. 그러면 1월생은요, 굉장히 <laughs> 1년 형님이에요. <laughs> 12월생은 정말 동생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뭐 12월생은 다 애들이 너무 조그매가지고 만만하게 취급을 당할 것 같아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천차만별이에요. 12월생인데도 1월생보다 더 클 수도 있고요. 1월생인데 뭐 12월생보다 작을 수도 있고요. 애들이 아직은 성장기에 있기 때문에 사실 언제 집중적으로 클지가 이게 각각 다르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그리고 뭐 정말 내가 18년생이지만 17년에 딱 했을 때 중간일 가능성이 더 높아요. <laughs> 근데 좀 작아요. 자기 또래 중에서 작아요. 뭐 그런 경우에는 걱정이 되겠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다 하더라도 특별히 소문내지 않는 한 잘 모릅니다. 뭐 좀 키가 작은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아이들 사이에서도 사실 별 문제가 안 된다니까요. 애가 키가 크다고 해서 애가 다른 아이들을 압도하지 않아요. 그렇지 않고 눈빛이 강하고 말발이 세고 판단이 빠른 아이들이 훨씬 형님 역할, 누나 역할, 언니 역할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쨌든 그런 경험담을 생생하게 들을 수 있는 요 조기 입학 세미나 꼭 기억하듯이 한번 들으세요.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laughs> 그거 취학 통지서 받았다고 하더라도 내년 가서 결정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근데 받아두면 옵션이 생기는 거예요. 꼭 참석해서 얘기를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